백구십일 페이지에 십이 번 합니다. 어느 학교 학생 오십 명을 대상으로 전체 집합이 오십이다, 그지? 그 다음에 두 가지 안 A, B에 대해서 선호도 조사를 했더니 그 A안을 택한 학생은 이십팔, B안을 택한 학생은 삼십오. 여기까지를 일 번으로 끊자. 벌써 정보들이 많이 나왔거든? 그지? 저 정보들을 정리만 좀 해주자고. 자, N의 전체 집합이 얼마다? 오십이다. N의 A가 얼마다? 이십팔이다. N의 B가 얼마다? 삼십오다. 이렇게까지 정리해서 일 번 끝. 됐지?
네.
다음에 이 번 갑니다. 자, 이 번으로 가서는 A안과 B안을 모두 택한 학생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은 뭐다? N의 A 교집합 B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는 문제구나.
교집합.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여기까지 되겠어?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라고는 어차피 한 가지밖에 없거든?
네.
그지? 그 공식을 써주는 거야, 여기다가. N의 A 합집합 B는 N의 A.
N A 플러스 플러스 A B 마이너스 A 교집합 B.
음, 요거 우리가 알고 있는 거거든. 근데 이 문제는 A 합집합 B가 없는데요? 그래도 아는 공식이 이거밖에 없어서 써야 돼. 된 거지, 여기까지?
네.
자, 이제 나머지 정보들을 여기다가 입력합니다. 입력하면은 얘는 없어, 그지? 근데 얘는 있지? 적자.
이십팔, 삼십오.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얘잖아.
네.
그지? 그럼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생각해주면 이거랑 계산돼가지고 얘가 거꾸로 튀어나오는 거야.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얘도 모르고 얘도 모르는데 이걸 얻기 위해서 얘를 고려해주면 거꾸로 얘가 튀어나오는 거야.
네.
처음부터 얘를 고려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니까. 근데 A 합집합 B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거든? 한다. 그래서 자, 어, A 합집합 B가 가장 커지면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되는데, 가장 커지면 어디까지 가? 전체 집합이 돼버리면 되죠. 맞아? 그럼 얘가 오십이면 되지, 오십. 이해되겠어?
음.
벌써 끝났지? 얘가 얼마인지 튀어나오지? 이거 두 개 계산해봐. 얼마야? 육십삼 아니야? 육십삼?
네.
그럼 얘가 얼마라는 사실? 십삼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버려.
어, 저게 최대.
아니, 예.
아, 모두 택한.
아니지, 아니지. 자, 얘가 최소지, 최소.
그렇지.
얘가 왜 최소가 되냐면 얘가 작게 빼야 얘가 큰 거거든.
제가 제가 커지면 아니, 근데 잠깐 왜 오십이야? 오십, 오십이어야 된다고.
맞잖아. 적게 빼야 얘가 커지는 거잖아.
A 합집합 B가 전체 집합이랑 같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되면 최대거든. 아니, 맞잖아. A 합집합 B가 막 오십삼 명 되고 이러면 이 공포 영화 되는 거잖아.
어,
전체 오십 명밖에 없는데. 안 그래? 세 명이 어디서 튀어나왔어 갑자기?
그럼 저기
아무리 커봤자 오십 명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네. 여기서 최대가 삼십오라 그랬는데.
응?
응?
그죠? 삼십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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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니다. 그 다음에 A 합집합 B가 가장 작아지면 얼마일까?
오, 이십팔?
그러지 마.
이게 아니구나.
삼십.
얘네 조사한 사람들은 어디 가는 거야, 그러면.
삼십.
아이고야.
영이 되면 안 되죠, 적어도. 얼마일까?
예.
이게 중요한데 가장 작은 거 선택하라니까 애들이 막 이십팔 이런 거 선택하거든? 근데 안 돼.
삼십오.
삼십오야, 삼십오.
삼십오.
요 개념이 중요해.
아.
되겠지? 왜 삼십오야? 왜냐면 B안을 선택한 사람이 서른다섯 명이 손 들고 있는데 둘이 합쳐서 스물여덟 명이다 하면 일곱 명 팔을 잘라버려야 되고 어떻게 해야 돼?
네. 아.
맞잖아. 이미 손 들고 있는데 어? 스물여덟 명이네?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무리 적어도 서른다섯 명은 돼야 되는 거야.
음.
A 둘이 합친 거는. 그러면 이게 서른다섯 명이 되려면 어떻게 되면 되는, 되는 걸까? A안과 B안이 같이 든 애들이 최대가 됐을 때야. 그래서 얘가 최대가 되는 거야.
음.
그럼 어떻게 해야 최대일까? 이십팔이 돼야 되죠? 삼십오, 이십팔, 삼십오니까 삼십오, 삼십오 없어지면서 이십팔이 되는 거야, 얘가.
음.
어.
계산해보면. 이렇게 되니까. 돼, 안 돼?
아, 최대가 이십팔이라고요?
어, 최대 이십팔.
아, 네, 저렇게 되구나.
<laughs> 아, 얘가 제일 최, 최소가 삼십오니까.
음. 되겠지?
네, 저게 저렇게 해석돼야 해요.
어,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해석됐는데.
해석은 여러 가지가 있어. 고등수학이 어려운 게 해석이 여러 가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 근데 지금 쌤이 끊어서 서술형 버전을 해줄 건데, 이거는 이제 그 객관식일 때 이렇게 쓰는 거지 서술형일 때 이렇게 쓰면 감점을 하실 수가 있어.
네?
틀린 건 아닌데 감점을 하실 수 있어. 왜냐면은 들어가야 되는 하나가 있거든.
포항?
음, 일단 해볼게.
아닌데.
아, 근데 어차피 이거 서술형 안 나오니까.
그래도.